수메르 도시국가에서 페르시아 제국까지 메소포타미아 역사 완벽 정리.
꿀잼 세계사 첫 번째 시리즈는 메소포타미아 문명 이야기입니다. 기원전 3500년경 수메르 도시국가에서 기원전 336년 페르시아 제국이 멸망할 때까지의 역사를 살펴볼 예정이에요. 시대별 대표적 유물을 통해 당시 사람들의 생활과 문화를 들여다볼 거예요. 이번 시간은 그 본격적인 얘기를 하기 전 역사 연표를 통해 시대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인간은 모두 죽는다. 그러니 쓰자. 하지만 금방 죽지는 않는다. 그러니 저축도 해야 한다. 세계 최초의 문명을 이끈 메소포타미아 사람들이 점토판에 남긴 글귀예요. 사후세계를 무척 중시했던 이집트 문명 사람들과는 달리 메소포타미아 사람들은 죽음을 걱정하기보다는 현실에 충실하려고 했던 것으로 보여요. 북동쪽으로부터 이민족의 침략을 끊임없이 받고 살아야 했던 사람들은 죽음 후의 세상보다는 현실에서 살아내는 것이 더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메소포타미아 문명은 현재의 이란과 이라크 지역이에요. 유프라테스 강과 티그리스 강을 중심으로 사람들이 정착했던 것은 기원전 6000여 년경이에요. 여러 개의 도시 국가들이 독립적으로 공존하던 시대를 수메르 시대라고 하는데요. 기원전 3500년경 시작되었답니다. 아슈르, 바빌론, 리가시, 우르 등의 사람들이 도시국가를 이루며 살았답니다. 기원전 2400년경에 셈족 계통의 아카드인이 메소포타미아 지역을 통일해 아카드 왕국을 건설했어요. 통일의 주역은 사르곤 1세, 중앙집권체제를 도입해 자신이 정복한 도시국가에 자신의 부하를 총독으로 임명하고 정책을 실현했답니다. 무게, 길이 등의 단위를 통일한 것도 놀라운 일이었죠. 하지만 사르곤 1세가 세상을 떠나자 곳곳에서 반란이 일어나고 사르곤 1세의 손자 나람신이 반란을 제압하고 왕위에 오르지만 북동쪽에서 세력을 확장하던 구티족에게 멸망하고 말았어요. 구티족은 메소포타미아 지역의 토박이는 아니었어요. 수메르 문화를 수용했던 아카드 왕국과는 다르게 구티족과 수메르 문화는 물과 기름처럼 섞이지 않았어요. 당연히 구티족에게 저항하는 수메르인이 나타났고 구티족을 몰아내게 됩니다.
우르 제3왕조의 우르 남무왕은 우르 지역을 중심으로 수메르의 맥을 이어갔답니다. 하지만 우르 제3왕조도 세력이 약해지면서 서쪽의 셈족 계열인 아모리인들이 이 지역을 차지하고 바빌로니아 왕국을 건설합니다. 바빌로니아 왕국은 왕성한 정복전쟁을 벌이던 Hammurabi 왕이 세상을 떠난 후 세력이 급격히 약화돼 기원전 17세기경 히타이트족에 의해 멸망하게 됩니다. 메소포타미아 지역의 다음 역사는 아시리아 제국입니다. 아시리아는 초기 왕국시대와 제국시대로 구분할 수 있어요. 기원전 3000년경에 아슈르라는 도시에서 시작해 바빌로니아 왕국과 공존했던 시대를 초기 왕국시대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아시리아 제국은 기원전 10세기에서 기원전 612년까지입니다. 아시리아 제국의 최고의 전성기를 이루었던 아슈르바니팔 왕은 예루살렘 유다를 거쳐 이집트까지 그 영토를 확장하는 저력을 보였답니다. 역사는 반복되는 것일까요? 아시리아 제국 또한 아슈르바니팔 왕이 죽자 곳곳에서 반란이 일어나고 기원전 612년 바빌로니아와 메디아 연합군에 의해 멸망합니다. 아시리아 제국의 대부분의 영토를 장악한 나보폴라사르에 의해 신바빌로니아 제국이 탄생하지만 이 또한 오래가지 못하고 페르시아에 의해 멸망합니다. 페르시아 제국은 메소포타미아 지역뿐만 아니라 서쪽으로 나아가 이집트까지 정복하는 대제국이 되어 이집트 문명에도 등장하게 됩니다. 페르시아 제국은 200여 년 후 알렉산드로스 대왕에 의해 역사에서 사라진답니다. 다음 시간에는 수메르 도시국가의 유물 중 점토판에 새겨진 세계 최초의 문자에 등장하는 맥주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